이번 아이스가든 꿈나무 대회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작년 십이월 다시 새롭게 단장한 Lotte World 아이스가든이 벌써 일 주년이 다 되어가는 과정에 이렇게 대회를 치를 수 있게 되어 감회가 새롭습니다. 코로나의 시기를 거쳐 어렵게 마련된 자리인 만큼 참가 선수들의 경기를 끝까지 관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경기 전 몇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경기 일정 안내입니다. 경기 순서는 성인부 초급부터 시작해서 학부 무급부터 오급까지로 진행될 예정이며 메달 사은품 증정은 각 급수가 끝난 후 포토존 옆에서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심판 소개입니다. 본 대회 심판으로 소개해 주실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현재 올림픽 심판장이시며 국제기술 컨트롤러로 활약 중이신 이지희 심판장이십니다. 다음은 대한빙상경기연맹 심판이시고 국제심판으로 활약 중인 이윤경 심판이십니다. 자, 세 번째 심판 선생님인데요. 여러분들 크게 환영해 주세요. 대한빙상경기연맹 심판으로 활약 중인 권민정 심판을 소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이번 대회 원활한 진행을 위해 협조사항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경기 종료 후 상품 등의 투척은 순조로운 진행을 위해 삼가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실내, 어, 시설 내에선 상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라고, 단 참가 선수들은 본 경기 때만 마이크를, 마스크를 벗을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혼잡을 피하기 위해 정해진 대기석 및 출입구를 이용해 주시기 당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지금부터 아이스가든 꿈나무 피겨스케이팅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
그럼 지금부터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. Warm-up은 성인부 소급 warm-up 이 분 시작하겠습니다.